외국인들은 종종 한국인들은 성격이 급하고 화가 많은 민족인 것 같다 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실제로 화가 많은지는 잘 모르겠으나 우리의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문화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우리의 이런 점을 화가 많다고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하지만 재밌게도 이런 주장을 하는 외국인들도 한국에서 3개월 이상 머무를 경우 한국인들과 똑같이 행동하곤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인들의 급한 성격을 볼 수 있는 곳은 바로 식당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음식이 입맛에 안 맞거나 청결에 문제가 있어서 한국인들이 화를 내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의외로 외국인들이 보기에 식당만 오면 한국인들의 성격이 급해지는 것 같다고 느낀 부분은 바로 음식이 나오는 속도와 테이블 세팅 속도라고 합니다. 식당에서 메인 메뉴가 조금이라도 늦게 나올 경우 한국인들은 짜증을 낸다는 거였죠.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음식을 준비하거나 서빙을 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소요되는 건 당연한 일인데 한국인들은 그런 기다림을 참지 못하는 것을 보고 한국인들은 화가 많은 민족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식당에 들어오자마자 숟가락과 젓가락을 세팅하고 물까지 전부 따라 놓을 뿐만 아니라 식당 직원은 손님들이 자리에 앉기가 무섭게 밑반찬과 물티슈 등을 세팅해주죠. 또한 밑반찬을 맛보기가 무섭게 메인 메뉴가 준비되곤 하는데 유럽 선진국 등에서는 이런 속도를 기대하기 힘듭니다. 심지어 메인 메뉴가 준비되는데 1시간 이상이 소요되는 곳도 많아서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유럽에서는 배가 고픈 상태에서 식당에 가면 안 되고 곧 배가 고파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면 그때 식당에 가야 한다는 우스갯소리까지 있을 정도죠. 하지만 재밌게도 이렇게 한국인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외국인들도 막상 한국에서 조금 살다 보면 한국인들과 똑같이 화를 내기 시작하곤 하는데요. 외국인들 또한 어떤 식당을 들어가더라도 패스트푸드점처럼 빠르게 음식이 나오는 한국에 적응해버려서 정말 배가 고플 때나 다음 일정에 맞춰서 식당에 들어갔지만 음식이 늦게 나와서 계획했던 모든 일이 꼬여버렸기 때문에 식당에 대한 불평을 늘어놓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한국인들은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하던 중에 조금이라도 버벅거리거나 로딩 속도가 느려지면 곧바로 짜증을 낸다는 것이었습니다. 3초만 기다리면 되는데 그 짧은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는 모습 또한 외국인들로 하여금 한국인들을 보고 화가 많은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게 한다는데요. 대중교통, 카페, 음식점 등 우리나라에서는 어디에서나 무료로 고품질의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공공 와이파이 속도는 다른 선진국들의 주요 도시보다 압도적으로 빠른데요.
오죽하면 한국의 공공 와이파이 속도는 대다수 선진국들의 개인 와이파이보다 빠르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입니다. 사실 저 또한 어쩔 수 없는 한국인인지 인터넷을 쓰는 중에 조금이라도 로딩이 걸리면 짜증이 나는 게 사실인데요. 재미있게도 공공 와이파이는 꿈도 못 꾸고 개인 와이파이 또한 굉장히 느린 대부분의 유럽 국가 출신 외국인들도 한국에 몇 개월 머물면 한국인들과 똑같이 짜증을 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간혹 데이터조차 안 터지는 곳도 있을 뿐더러 와이파이 표시가 뜨더라도 연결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 연결이 되어도 안 쓰느니 못한 속도 때문에 아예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하겠다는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외국과는 달리 한국은 어딜 가나 굉장히 빠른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으므로 외국인들도 한국에서 지내다 보면 자신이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있는 영상이나 뉴스 등이 끊기거나 버벅거리리라고는 생각조차 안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한국의 빠르고 체계적인 일처리와 인프라를 직접 경험하고 적응해버린 외국인들은 그제서야 한국인들이 성격이 급하거나 화가 많은 것이 아니고 이런 이상적인 국가에서 살게 되면 자연스럽게 느린 속도에 대해 화가 날 수밖에 없고 한국인들이 빠르고 시간 개념이 확실한 이유 또한 한국에서는 유럽에서처럼 예상치 못한 지연을 겪기 힘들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한국의 인프라를 경험해본 한 외국인은 통화조차 안 되는 뉴욕의 지하철에서도 불만이 없던 내가 한국 지하철의 무료 와이파이가 조금 버벅댄다고 짜증을 내는 것을 보면 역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다. 한국인들은 화가 많은 게 아니라 오히려 신사다운 사람들이었다라며 한국인에 대한 자신의 견해가 오해였음을 밝혔는데요. 아마 한국처럼 훌륭한 인적, 기술적 자원을 완벽하게 갖춘 나라가 아직 없기 때문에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을 직접 경험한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에 대한 오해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해외 반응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식당의 속도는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어. 특히 한국인들이 즐겨 찾는 국밥집이나 김밥천국 같은 곳은 정말 5분만 해도 음식이 나온다. 미국에서 국밥을 시킨다면 분명 한국보다 몇 배는 느린 속도에 팁까지 받아갈 거야. 음식도 그렇지만 한국의 음식 배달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빠르죠. 처음에 한국에서 배달 문화를 접한 저는 굉장한 충격에 빠졌으나 이제는 완벽히 적응해버려 배달이 50분 이상 소요된다면 다른 곳에서 음식을 배달시키곤 합니다. 당신이 본국으로 귀국할 예정이라면 절대로 한국의 배달 시스템을 이용하지 마세요. 저는 한국의 배달에 중독되어서 귀국 후에도 이곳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너무 그립습니다. 한국에 방문한 뒤로 식당에 입장했는데도 신속히 테이블 세팅을 하지 않는 제 일행들을 보면 속이 부글부글 끓는 느낌이 듭니다.
한국인들이 우리를 볼 때면 항상 이런 분노를 느끼고 있었겠죠? 많은 사람들이 느려터진 것을 여유라고 포장하지만 그것은 그냥 계획과 체계가 없는 것일 뿐입니다. 한국인들이 느린 것을 싫어하는 이유는 그들은 항상 다음 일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이죠. 과거에는 한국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경제 수준이 높았던 유럽이 이제는 몇몇 일류 국가들 빼고는 모두 한국에 역전당한 것만 봐도 이제는 우리가 한국의 이런 모습을 배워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한국처럼 빠르고 효율적인 시스템을 갖추게 된다면 분명 와이파이가 조금이라도 느리면 화가 나서 스마트폰을 부수는 등 많은 문제가 일어나게 될걸. 한국처럼 할 수 없는 우리가 그들을 멋대로 평가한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지? 맞아. 한국을 직접 겪어본다면 한국인들은 성격이 급한 게 아니라 오히려 신사답다는 것을 알 수 있지. 한국에서는 모든 일을 체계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선진적인 시스템에 익숙해진 한국인들이 예상치 못한 지연에 화를 내는 건 당연하다고 볼 수 있죠. 오히려 모든 일에 있어서 주먹구구식인 우리 유럽인들은 스스로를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요즘 같은 사회에서 경쟁에서 앞서 나가는 사람은 계속해서 앞서 나가고 뒤처지는 사람은 계속해서 뒤처질 뿐이죠. 슬프게도 우리의 체계 없는 모습을 보면 유럽이 후자 쪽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